안녕하세요. 운동하는 약사 제니의 드럭스토어의 민재원 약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 할 운동은요, 이 케이블을 이용한 크로스오버이 되겠습니다. 크로스오버, 교차 크로스오버. 이거는 어떤 운동이 되냐면 이 가슴을 모아주는 역할을 하면서요, 이 쇄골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주고 특히 여기 곁살 있잖아요. 뭐 땡 유방이라고도 하는데 이 곁살을 제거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좀 추운 계절이긴 하지만, 어, 미리미리 대비를 하셔야 여름에 나시티를 자신감 있게 입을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시작해볼까요? 케이블을 조심스럽게 내려줘야 돼요. 쭉 내려주시고 얘도 붙여서 내려줍니다. 그 다음에 다리는 어깨 정도 벌려주시고 무릎은 구부린 다음에 이렇게 가슴을 모아주는 거죠. 힘이 꽉 들어가면서 가슴이 모아지고 겨드랑이 살이 제거된다 생각하시고 스무 개씩 세 세트 하시면 도움이 되시겠죠? 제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한 번에 뭐 삼십 개 하는 것보다 열 개씩 세 세트로 나눠서 일 분 이내로 휴식기를 갖는 게 제일 더 운동하는 데 효율적입니다. 땀이 나고 있습니다. 근육에서 열이 막 나. 그리고 가슴이 모아지면서 겨드랑이 살이 제거될 것이다 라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운동을 해주시면 실제로 그렇게 이루어지실 것입니다. 나는 왜 이렇게 에너지가 파이팅 넘칠까? 진짜 궁금해. 근데 지금 제가 이야기하다가 보니까 한 이십 개 이상 한 것 같기도 해요. 운동을 한다는 거야, 개그를 한다는 거야. 네, 그래서 이렇게 운동을 끝내고 나서 천천히 기계를 놓아주면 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바이바이!